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먹고땡이 먹고땡입니다. <laughs> 왜?
먹고땡이 먹고땡은 뭐예요?
먹고땡이 먹고땡이지 먹고땡이 뭐냐고 그러면 어떡해.
알겠습니다. 왜 갑자기 개인 채널을 만드시게 된 건가요?
안 돼. 어, 제가 웃음거래소에서 이제 식빵 언니로 좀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데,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다른 채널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좀 몇 개월 고민하다가 어, 이제 먹방 채널을 만들게 됐습니다.
아, 개인 채널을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이제 고민하다가 만드셨구나.
네.
먹방 채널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래서 먹고땡인가요?
네.
먹고땡의 의미가 뭔가요?
뭐 아침 먹고 땡, <laughs> 점심 먹고 땡, 저녁 먹고 땡 하고 음, 그냥 아침, 점심, 저녁 빼고 났더니 먹고 땡? <laughs> 왜? 그거 뭐 그냥 의미가 없어요. 그냥 먹고 땡. 네.
아, 그냥 뭐 옛날에 약간 먹고땡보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?
아, 그쵸. 약간 그러고 놀자. 약간. 음.
아, 앞으로 그럼 채널의 방향성은 어떻게 되나요?
뭐 제가 어, 어, 많이 먹지 못하는 스타일인데 어, 뭐 제 스타일대로 뭐 먹으면서 뭐, 뭐 욕도 좀 할 수도 있고요. 할 수도 있고. <laughs> 원래 제 스타일대로 먹으면서 이제 뭐 제가 뭐 가서 이제 맛있는데 가, 가면 그런 데도 공유 좀 해드리고 뭐 배달 음식도 시켜서 먹을 수도 있고 뭐 제가 직접 또 만들어서 또 맛 없지만 또 만들어서 좀 먹을 수도 있고요. 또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맛있는 곳 추천해 주시면 제가 이제 가서 먹겠습니다. 어 근데 이제 좀 가까운 데로 이제 <laughs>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좀 고양시 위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이제 멀리는 못 가요, 지금은.
음, 알겠습니다. 그럼 혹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혹시 마지막으로 바라는 점 있으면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나.
네. 아, 뭐, 다른 채널 보면, 뭐, 처음에 만드신 분들 보면, 뭐, 뭐 구독, 좋아요, 뭐, 이런 거 막, 뭐, 이렇게 부탁해요, 막 이런 거 하잖아요.
예,
예, 근데, 아, 저는 그런 성격이 좀 안 되니까, 전 그런 거 구걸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예, 예,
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쿨하게, 뭐, 제 거 뭐, 제가 채널에 하고 이런 거 좀 좋아하시면 그런 거 그냥 보러 오셨으면 좋겠어요.
예.
전 뭐 그런 거 강요 이런 것도 안 하고, 뭐, 아유, 부탁도 안 하는데, 아유, 힘들어라. 아, 아유, 힘들어. 아유, 부탁 안 해요.